비행기가 앵카리지를 거쳐 미국으로 가든지 구라프로 갈 때는 반드시 앵카리지에 기착해서 급유를 하고 다시 재점검을 합니다. 물론 그렇게 안 해도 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많은 생명과 재산을 싣고 가는 비행기는 반드시 안전을 위해서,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 점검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을 우리는 살아갑니다. 유월은 바로 그 한가운데 달입니다. 우리는 이미 지나간 천구백구십 년 정월부터 시작해서 오월까지 살아왔습니다. 이제 유월을 기점으로 해서 후반기를 또 살아가야 합니다. 과연 우리가 전반기를 성공적으로 잘 살아왔는가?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시작해서 또 후반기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서서 복을 받을 수 있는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점검해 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를 다시 한번 재정비해서 주어진 남은 육 개월을 참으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풍성하게 얻는 이러한 삶을 살아야만 되겠습니다. 그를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저는 오늘 몇 가지 점검을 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우리는 영적인 점검을 해보아야 됩니다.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것이 바로 우리의 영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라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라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올바르게 되어 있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일생을 위해서 모두 다 예정하시고 그 모든 길을 예비해 놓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그 길로 인도해 주신다는 이 신앙적인 사실을 우리가 확